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크라우드웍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다가오는 목요일 대응 방송을 시작해 볼 텐데요. 먼저 이 수요일의 흐름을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지금 수요일 같은 경우에 종가 마감 자체는 마이너스 9.21%, 오늘은 좀 차익 실현이 나왔죠. 14,000원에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현재 구간에서 결국은 매수의 반복이 긍정적으로 우상향 방향으로 올라갔고, 여기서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잡으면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셔야 되죠. 어디에서 타이밍을 잡고 우리가 손실 리스크 없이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살펴봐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제 영상은 항상 우리 크라우드웍스 이렇게 라이브 방송 당일 차트와 최신 뉴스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 아침 8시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상승 모멘텀을 가진 단기 수익 추천주죠. 5월 13일 화요일 제 영상을 보셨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5월 13일 화요일 날 제 영상을 보셨고, 오후 3시 5분에 매일 급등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5월 14일 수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오전 8시죠. 주식연구소 김선재 대표입니다. 종목명 프롬바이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2,590원, 3,000원 1차 매도 안전하게 20% 수익 익절하시고 2차, 3차 추후에 또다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개별 인정 원료 파이프라인을 가진 유럽 본계약 수주 계약에 대한 모멘텀 바로 프롬바이오예요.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도록 추천을 드리고 있고, 코스피 종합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살아나고 있는 완벽한 모멘텀을 좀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 구간에서 오늘 프롬바이오 정확하게 제가 안내를 드릴 텐데요. 5월 14일 오늘 아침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현재 구간에서도 22%까지 오늘 윗꼬리고 달고 내려오고 있지만 실제로 오늘 고가 30%를 기록을 하는 우리 프롬바이오, 제가 항상 안전하게 여러분들 20% 익절하시라고, 그게 바로 1차에 대한 수익 구간입니다. 오늘 같이 수익 보신 우리 주주님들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단기 재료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승 이슈, 호재, 완벽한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겠죠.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김선재의 주식연구소 꾸준하게 여러분들 매일매일 받고 계시니까 이미 받으시는 우리 주주님들은 굳이 문자 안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화면에 제 개인 대표 번호죠. 010-7671-1651번. 제가 이 종목명 마찬가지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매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장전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언제든 여러분들의 상황, 비중, 평단 모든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조금씩 소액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서 꾸준하게 장기 페이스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 정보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화면에 010-7671-1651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죠. 꼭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거래량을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죠. 현재 구간에 있어서 상승하는 모멘텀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AI 기반 관련된 부분, 그리고 이 SK텔레콤 유신 관련된 부분과 거기에 또 뭐가 있죠? 테마성 이슈에 가장 부합하는 구간이 우리 크라우드웍스였고 134만 8천 주 정도, 이 거래일 동안 19% 정도가 빠졌죠. 실제로 올라갔던 자리에 차익 실현, 결국은 매도를 반복해야지 수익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금 1차로 떨어지는 구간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과 외인은, 기관은 꾸준하게 담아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될 거고, 우리 크라우드웍스 일별 주가를 보시더라도 오늘 프로그램으로 아주 개인 투자자분들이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잘 들어왔고, 저 역시 꾸준하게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죠. 지금 5거래일 전에 외인의 보유 비중이 0.67%여서 지금 1.53%까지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을 하방에서 차익 실현을 빼면서 받아먹고 다시금 이 윗구간에서 평단을 맞춰서 매도하는 게 아니고 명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 크라우드웍스가 가지고 있는 재료가 폭발적으로 좋다. 자, 근데 여기 구간에서 우선은 매물대 형성 라인이 굉장히 다양하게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추가적으로 매수 라인이 들어왔기 때문에 쌓여있고, 자, 그러면 하방 압력에서 횡보를 할지 아니면 바로 이 슈팅의 모멘텀이 나올지 이제 차익 실현을 만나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거기에 전체적인 시장 종합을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 트럼프 대통령 관세, 그리고 실제로 중국과의 구간에 있어서도 오늘은 CPI 물가지표 발표가 나왔죠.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나왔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가 굉장히 살아나고 있다라는 거. 거기에는 막강한 미국 S&P, 나스닥, 필 반도체까지. 자, 그러면 여기서 더 끌어올릴 겁니다. 크라우드웍스 같은 경우에는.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확인을 해보실게 외인의 보유 비중 제가 설명을 드렸죠. 1.53%까지 끌어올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가이드라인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내비게이션들 많이 사용을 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잖아요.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목적지까지 잘 도달하시기 위함이다 보니까 제가 이 땡땡 증권맨 출신이고 여러분들 현재 자산운용사임에 여러분들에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매일매일 크라우드웍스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료를 바탕으로 수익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크라우드웍스 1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를 바탕으로 제가 분석은 제가 했고, 실제로 추가적으로 해외에서 투자에 대한 내용이 정보예요. 이거는 영어로 나와 있는 부분을 제가 좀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보시기 편하게 핵심 정보 가이드란에 안내를 드릴 거예요. 거기에 전략 리포트, 우리가 수익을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은 기준 자리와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이 필요하다라는 거겠죠. 이렇게 내비게이션처럼 안전한 가이드를 받으시면 여러분들께서 상황, 비중, 평단이 오셨을 때 확실한 선택과 결정을 하시는 완벽한 자리가 형성이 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요. 증권맨 출신은 어떻게 우리 크라우드웍스로 수익을 만들어가는지 기업에 대한 핵심 정보와 지금 전략과 타점이 가장 키포인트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크라우드웍스 우리 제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이 내비게이션처럼 안전하게 이 가이드라인 역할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는 전략 리포트와 핵심 포인트까지 두 페이지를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안내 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받아가십시오. 당연히 100% 무료 정보니까 안 받아가실 이유가 없으시겠죠. 거기에 여러분들의 생각과 자산운용사 주식연구원 김선재 대표의 생각을 한번 더 해보십시오. 그래야 확실한 수익과 손실 리스크에 대한 부분에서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분이 제 영상을 시청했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010-7671-1651번 남겨놔드렸으니까 크라우드웍스 주주님들 구독이라고 이렇게 구독을 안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문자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게 여러분들과 저만의 이 시그널이 될 테니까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는 전략 리포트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무료 정보 많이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참고서 자양분 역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잠시 멈추시고 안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거기에 아울러서 크라우드웍스 같은 경우 이제 방향성 자체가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갭상승으로 상한가, 여기 테마성 이슈, 재료 동반 호재, 상승의 모멘텀, 차익 실현 다시금 끌어올린다라는 거. 요 파동이 당분간 계속해서 반복이 될 겁니다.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 가셔야 되고 실시간 변동성이 굉장히 심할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는 30분봉, 15분봉 계속해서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는 이유도 분명히 있죠. 이 구간에서 30분 봉으로 체크해 보시더라도 오늘 조정이 실제로 올라갔던 구간에서 하방 압력을 받고 다시금 담은 다음에 횡보 후에 떨궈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바닥권에서 차익 실현이 나왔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 변동성에 대한 준비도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거기에 아울러서 크라우드웍스 지금 750분 가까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이 시간에도 입장 요청을 주셨는데 계속되는 어떠한 구간이 있습니까? 변동성이라는 부분이 꼭 존재를 하죠. 입장 방법 매우 간단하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 인사말 이렇게 남겨놔 드렸죠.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를 클릭하시게 되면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 남겨놔 드렸고 거기에 실시간 주소 링크까지 변동성에 대해서 준비하시면서 시황에 대한 체크 꾸준하게 타점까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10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2025년 최신 버전 이 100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